눈앞에 있는 이 차, 지금까지 보던 제네시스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대형 SUV의 끝판왕, 그리고 제네시스가 보여줄 수 있는 기술과 럭셔리의 정점, 바로 2026 제네시스 GV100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플래그십의 기준을 다시 썼다라는 말을 듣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point 2.0입니다. 이런 깊이 있는 자동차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2026 GV100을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단순히 크기만 큰 SUV가 아니라 한눈에 봐도 최고급 라인업이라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전면부에는 더 넓고 웅장해진 crest 그릴이 적용되었고 다이아몬드 패턴의 정교함은 마치 명품 시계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두 줄로 이어진 제네시스 시그니처 LED 헤드램프는 더욱 얇고 날카로워졌으며 주간 주행등만 켜져 있어도 도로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보닛은 길고 수평적인 라인을 강조해 대형 SUV 특유의 안정감을 살렸고 전체적인 비율은 매우 당당하면서도 우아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GV100의 증가가 더 잘 드러납니다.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 덕분에 차체는 크지만 둔해 보이지 않고 부드럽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대형 휠과 두툼한 타이어는 어떤 노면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할 것 같은 신뢰감을 주고 크롬과 블랙 high glossy 소재의 조화는 럭셔리 SUV다운 디테일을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매우 인상적인데 전면과 동일한 두 줄 LED tail lamp가 좌우로 길게 뻗어 있어 밤에 보면 단번에 GV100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리어 범퍼 디자인은 절제되어 있지만 고급 소재를 사용해 묵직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GV100은 제네시스 역사상 가장 강력한 powertrain을 탑재한 모델로 예상됩니다. 고성능 V8 엔진 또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부드러움과 강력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는 순간에도 차체는 가볍게 반응하고 고속도로에서는 대형 SUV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adaptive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에서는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고속 주행이나 코너에서는 단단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정숙성 역시 GV100의 큰 장점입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강화된 차음재 덕분에 외부 소음은 거의 실내로 들어오지 않고 엔진 소리마저도 매우 절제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일부러 스포츠 모드로 바꾸지 않는 이상 이 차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숨기고 있는지 느끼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여기에 최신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더해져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운전자에게 높은 신뢰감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GV100은 또 다른 세상을 보여줍니다. 문을 여는 순간부터 고급 세단 이상의 분위기가 느껴지며 최고급 나파 가죽과 천연 우드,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넓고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직관적이며 음성 인식 기능도 한층 더 발전했습니다. 2열과 3열 공간은 그야말로 여유롭습니다. 2열에는 독립 시트 옵션이 제공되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전동 조절, 통풍 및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됩니다. 3열 역시 성인이 탑승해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공간이 잘 확보되어 있어 가족용 차량으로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음질을 제공해 장거리 이동에서도 지루함을 느낄 틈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GV100은 제네시스 라인업 중 최상위 모델인 만큼 가격대 역시 상당히 높은 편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모델부터 고급 옵션을 포함한 풀 패키지까지 구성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겠지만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보면 럭셔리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들과 경쟁하는 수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제공되는 성능, 실내 마감, 최신 기술과 브랜드 이미지까지 고려한다면 그 가격이 충분히 납득될 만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2026 제네시스 GV100은 단순히 큰 SUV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럭셔리, 성능, 기술, 그리고 존재감까지 모든 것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는 하나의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Car point 2.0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차량 정보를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